저도 직장을 알바부터 해가지고 직장을 다녔었고, 월급을 예를 들어 이백만 원을 받는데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아 똑같이 열 시간을 일하는데 내가 더 하는데 나는 이백만 원 받고 저 사람도 이백만 원을 받아요. 소위 말해서 벽돌을 나는 백 개를 나르는데 저 사람은 오십 개를 날아요. 날랐어요. 그런데도 월급은 똑같아. 아, 이거에 대해서 일을 잘하는 사람한테 월급을 더 줘야 되는데 예, 그런 게 없네. 결국 내 스스로가 해야 되겠다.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 되겠다. 오타방 살 때도 그랬어. 반지하 살 때도. 빨리 이 곳에서 벗어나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죠. 자, 그러려면 뭐 해야 돼? 하기 싫은 거 하는 거야. 독서, 오십이 주 신저가, 잡주 말고요. 디씨에프 미래 현금 흐름을 할인을 해가지고 값을 구해서 소위 말해서 뭐 이비, 에비타라 그러잖아요. 그걸 보고 내가 자기 자본 대비 십 퍼센트 대비 이 기업이 나한테 이십 퍼센트를 벌어줄 것인가, 아니면 오 퍼센트 내 자기 자본이 십 퍼센트가 들어가는데 오 퍼센트로 막 이렇게 벌어줄 수 있는 기업인가 라는 것을 이제 알아내야 되겠죠. 재무제표 자체를. 그러면은 뭐 해야 되겠어? 공부를 해야 되겠지. 하기 싫잖아. 난 그걸 했어. 왜 나도 하기 싫었지. 근데 나도 하기 싫었는데 왜 했냐면은, 자, 생각해 보세요. 내가 하기 싫은 것은 남들도 하기 싫어요. 그럼 내가 그거를 해놓고 시간이 한 삼, 사 년 정도 걸리잖아요. 그 공부가. 그걸 끝내놓으면은 평생 그냥 어차피 사람들 못 하거든. 천 명 중에 한 명 정도 하거든요. 한두 명. 천 명 중에 한두 명 해요. 아, 진짜 그래. 재무제표 공부하라 그러면. 아, 정답은 거기에 있다. 재무제표 딱 될 때까지 한, 내가 머리가 멍청하니까 한 칠 년 잡자, 칠 년. 어, 나는 이제 하는과 동시에 이제 뭘 알게 됐냐면은 결국 모든 것은 이게 공식이 아니라 인내심이더라. 그 인내력이 있어야지 이거를 할 수 있는 거지. 인내심이 없으면은 아무리 재무제표 주석을 꼼꼼하게 보고 하더라도 수익을 낼 수가 없다. 그 고통 다 찾아오는데 그 고통을 참아내는 훈련, 참는 훈련. 그럼 그 고통이 끝나면은 이제 뭐가 찾아오면 계속 고통이 이어질까? 주식 투자하면 계속 고통이 이어질까요? 최근 주식시장을 보세요. 그토록 참아내니까 지금 빛이 보이잖아요. 맞잖아요. 참아내니까 계좌의 파란불들이, 종목들의 파란불들이 하나 둘 셋 개씩 빨간불이 들어오는 거야. 빨간불이. 야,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됐던 그런 종목들이 빨간불이 돼버리는 거예요. 그게 기적과 같은 그런 빛이 보이는 거죠. 기다리니까. 삼 년, 오 년간 아 진짜 힘들었는데 기다리니까 와, 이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네. 불이 들어오네.